칠 학년 학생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사회 집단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두 집단을 비교해 볼까요? 하나는 조기 축구회고요. 하나는 경기장에 모여있는 축구 경기 관람객들이에요. 자, 사람들이 모여있다는 것은 같지만 이 모여서 하는 것들은 다를 거예요. 요 조기 축구 사람들은 어, 지속적으로 매주마다 모여서 연습을 하고 다른 팀하고 경기를 하고 끝나고 밥도 같이 먹고 연락도 하고 이렇게 하겠죠. 근데 축구 경기 관객들은요, 한번 모여서 응원하고 나면 옆 사람하고 다시 만날 일이 별로 없겠죠. 자, 특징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조기 축구는 지속적으로 계속 상호작용하고 만나고 이야기, 연락하고 그리고 나는 여기에 들어있다는 소속감이 확실해요. 반면에 축구 경기 관객들은 일시적으로 잠깐 옆자리에 앉은 사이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소속감이 뭐 나는 어느 팀 응원 팬 이런 소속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뭐 나는 그 사람과 같은 편이야, 같은 팬이야 이런 느낌들은 매우 적죠. 물론 이제 붉은 악마처럼 어, 응원단으로 정식 가입해서 뭐 서포터스처럼 그런 경우는 좀 다르겠지만 음, 오늘 저녁에 뭐 할까? 뭐 오늘 심심한데 뭐 할까 해서 이제 축구장에 간 경우 같은 경우를 얘기해요. 이럴 땐 소속감이 매우 적겠죠. 우리는 어느 경우에 사회 집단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요. 사회 집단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렇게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소속감이 있을 때 우리는 상, 그 사회 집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회 집단의 조건을 알아볼까요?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본 것처럼 소속감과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해요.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상호작용을 하려면 혼자 할 수 없잖아. 그렇죠? 둘 이상이 있어야 돼요. 근데 왜 둘 이상이 모이게 될까요? 비슷한 관심이나 목적이 있기 때문에 모이겠죠. 자, 이런 사회 집단은 어떤 기능을 수행할까요? 개인은 이 사회 집단 안에서 다른 구성원을 만나게 돼요. 만나게 되면 관계가 맺어지게 되고 서로 간에 지위가 발생하게 되죠. 그리고 그 지위에 따라서 해야 하는 역할이 생겨요. 그 역할을 모르면 배워야겠고요. 그 역할을 배워가는 과정이 사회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회 집단 속에서 개인은 지위와 역할, 사회화 과정을 통해서 어, 인간이 되어가는 것이죠. 사회 구성원이 되는 것이죠. 사회 집단을 한번 나눠볼까요? 좀 어려워요. 여섯 개나 돼요. 음, 나누는 기준이 두 개거든요. 어, 기준이 세 개거든요. 근데 그 기준에 따라 두 개씩 나눌 수가 있으니까 여섯 개가 되는 거죠. 말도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외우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요. 접촉 방식과 친밀도에 따라 나눌 수 있어요. 접촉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과 인간이 중간에 아무것도 없이 직접적으로 만나느냐 아니면 중간에 무언가가 껴서 간접적으로 만나느냐에 따라서 나눠볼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으면 친밀도는 어떨까요? 높겠죠. 자, 직접적으로 만나고 친밀도가 높을 때, 다시 말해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가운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만날 때 우리는 그렇게 만나서 형성된 어, 사회 집단을 일 차 집단이라고 얘기해요. 대표적인 일 차 집단은 뭐가 있을까요? 부모와 자식 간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만났죠? 없죠. 그냥 만난 거잖아요. 또 친구들 사이에 우리 어떤 이익을 위해서 만난 거죠? 그런 거 없잖아요. 그냥 좋으니까 만난 거잖아요. 가족 또래 집단이 일 차 집단에 해당이 돼요. 반면에 간접적으로 만나는, 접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일이 있는 경우, 돈이 있는 경우, 공부가 있는 경우, 뭐 그런 목적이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인간과 인간 자체로 만나는 것보다는 좀 친밀도가 떨어지겠죠. 우린 그런 것을 이 차 집단이라고 불러요. 자, 이 차 집단에는 학교, 회사 등이 있습니다. 학교는 약간 좀 애매합니다. 교사와 학생들 간에는 공부를 통해서 만나죠. 그러니까 온전히 인간 대 인간대로 만나는 것보다는 음, 뭔가 학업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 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인간과 인간적으로 만나죠. 그래서 이 차 집단이지만 일 차 집단의 성격을 갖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동호회 같은 경우도, 아까 조기축구회 같은 경우도 축구를 통해서 만나긴 했지만 매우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죠. 그래서 일 차 집단과 이 차 집단의 구별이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니에요. 자, 결합의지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도 좀 어렵죠. 결합이라고 하는 것은 모이다, 만들어지다 이런, 이런 거잖아요. 의지는 만들 의지가 있었는가요? 가장 대표적으로 만들 의지가 없이 만들어진 사회 집단은 뭘까요? 가족이겠죠. 선생님이 저희 둘째 낳아서 저희 아, 둘째 아이를 간호사가 이렇게 안고 있고, 제가 와이프한테, 아내한테 이렇게 데려가면서 자기야 이렇게 생긴 애가 나왔다 이제 이랬었거든요. 어, 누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쵸? 어떤 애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죠. 꼭 우리 집에서 나오고 싶었을까요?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나와 보니까, 태어나 보니 내가 속해 있어요. 우린 그것을 공동사회라고 불러요. 말이 와닿지가 않아요. 공동사회. 그냥, 음, 그냥 마을 같은 경우, 동네 마을 같은 경우 생각하면 돼요. 그 마을이 하나의 이렇게 공동체가 되는 그런 사회를 공동사회라 그래요. 반면에 모이고 싶어서 모이는 사회 집단이 있을 수 있죠. 어, 왜 모이죠? 어, 여러분들 빨리 졸업해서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해서 어디 가고 싶어요? 응, 회사 가고 싶잖아요. 왜요? 돈 벌고 싶어서요. 그렇죠? 돈이라고 하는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모인 사회. 우리는 그것을 어, 이익사회라고 얘기해요. 대표적으로 회사나 정당이 있죠. 물론 이익사회라고 하는 것은 어, 이익만을 추구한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동호회 같은 경우는 모이고 싶어서 모였잖아요. 그쵸? 누가 모이라고 하지 않았는데 축구 모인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엄, 엄청난 이익을 또 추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축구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만남이라고 하는 것을 즐기기 위해서 모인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그 개념들이 이렇게 딱 부러지지 않는 것들이 자꾸 나타나고 있어요.
어, 하지만 공동사회에서 이익사회로 변화되는 것은 산업화가 진행되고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나타나게 되는 음, 근대사회의 특징으로서 학자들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어렵죠? 무슨 말인지. 자, 소속감에 따라서 이건 쉬워요. 자, 소속감이 있으면 내 집단이고 소속감이 없으면 외 집단이에요. 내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집단이라는 뜻이고, 외 집단이라는 것은 내가 그 집단 밖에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외 집단은, 내 집단이 우리 집안이라고 한다면 외 집단은 너네 반이 되겠죠. 음. 범위가 달라질 수 있어요. 어, 칠 학년 오 반에게 칠 학년 육 반은 뭐가 될까요? 외 집단이 되겠죠. 근데 칠 학년한테 팔 학년은 뭐가 될까요? 아까 육 반 학생들까지 다 우리 집단이 되는 거고, 우리 반이 되는, 우리 내 집단이 되는 거고, 팔 학년은 너네 학년 외 집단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팔 학년도 갑자기 우리 내 집단이 돼요. 중등학교와 초등학교를 이렇게 나눌 때죠. 그렇죠? 이렇게 소속감은 따라 나눠지게 되는 내 집단과 외 집단은 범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아까 여섯 가지 나왔죠? 요거까지 일곱 가지 집단인데요. 준거 집단이란 말이에요. 준거라는 말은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어떤 행동이나 가치를 선택하려고 하는데 그때 중요한 기준이 되는 집단을 준거 집단이라고 합니다. 어, 준거 집단에 내가 소속됐어요. 내가 가고 싶어하는 학교에 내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어떨까요? 아주 만족스럽죠. 아주 만족스럽고 소속감이 높아지게 되고 자부심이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들 반수라고 들어봤어요? 반수는 어, 내가 A라고 하는 대학을 가게 됐어요. 하지만 내가 A 대학을 가려고 열심히 공부한 건 아니었어요. 나는 B 대학을 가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근데 B 대학에 떨어진 거죠. 그러면 A 대학을 다니면서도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나는 여기 있을 때가 아닌데 B 대학 가고 싶다. 엄마, 죄송합니다만 한 번만 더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대학을 다니면서 떨어지면 또 어떻게 해요? 아예 그만둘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중간 정도의 공부를 다시 하는 것을 반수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머리가 복잡해요. 반수하게 되면은 부모님한테도 또 손 벌리기도 죄송하고, 또 A라고 하는 대학교 다녔을 때 아무리 뭐 별로 다니고 싶지 않다 하지만 또 친구들이 생기고 선후배가 생기고 그러잖아요. 자, 그래서 일치하지 않을 경우는 갈등이나 혼란, 불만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좋은 것은 준거 집단에 소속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요, 소속 집단을 준거 집단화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외울 거 많고 공부할 거 많으니까 잘 보고 공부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